이름도 나라도 자유롭게 부를 수 없는 곳.그곳에서 하나님의 마음이 머무는 가장 작은 아이들에게 다가간 한 사람이 있습니다. 복음의 불모지와 같았던 땅의 다음 세대를 위한 씨앗을 심고 버려진 아이들의 엄마가 되어준 사람. 오늘 B국에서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사역하는 최드보라 선교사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최드보라 선교사의 사역은 아이들이라는 한 단어로 요약됩니다. 아이들을 위한 성경 이야기 캠프에서 시작해 이제는 배움의 기회를 놓친 아이들을 위한 학교와 부모에게 버림받은 아이들을 위한 보금자리까지 많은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한 사람이 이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었을까요? 그 시작은 2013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최드보라 선교사는 2013년 처음 미국에 도착했을 때 그곳에는 아이들 눈높이에 맞는 어린이 성경책이 없었습니다. 어른들의 성경은 옛날 말이 많아 아이들이 이해하기 어려웠던 그때 비국의 한 어머니가 드린 간절한 기도는 한국 목회자와의 만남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렇게 구약 36가지, 신약 36가지 이야기로 구성된 어린이 성경책 원더풀 스토리가 탄생했습니다. 이 책은 현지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출판허가가 승인되어 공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책으로 출판 중입니다. 최드보라 선교사와 함께하는 동역자들은 이 책을 아이들에게 재미있게 보급하기 위해 노래, 율동, 무언극 등을 활용한 원더풀 스토리 캠프를 만들었고 최드보라 선교사는 이 사역의 전체 책임자로 헌신해 왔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캠프 때 사용한 모든 자료를 DVD에 담아 보급했지만 현지 교사들은 한결같이
어떻게 사용할지 모르겠다.
고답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매주 말씀을 배울 수 있을까?
이 기도와 고민은 새로운 사역으로 이어졌습니다. 현지 어린이 사역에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가진 3명의 한인 선교사 가정과 함께 미디어를 활용한 소그룹 성경 공부 프로그램 원키즈 클럽을 만든 것입니다. 2023년까지 구약과 신약 총 80개의 커리큘럼을 완성했고 현재 비국 전역에서 약 50개의 클럽이 운영되며 아이들이 믿음 안에서 자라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1월부터는 중부에 위치한 피지역의 소수 부족 교회를 매달 직접 찾아가 원키즈 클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 거리와 보안 문제로 한 달에 한 번밖에 갈 수 없지만 부족한 언어에도 귀 기울여주는 아이들을 보며 큰 은혜와 기쁨을 느낀다고 합니다. 하지만 헌신된 교사가 없어 주일학교가 정착되지 못하는 현실은 안타까운 기도 제목으로 남아 있습니다. 선교사의 삶에 또 다른 부르심이 찾아왔습니다. H지역 외곽의 한 교회가 재정난으로 사랑의 학교 문을 닫게 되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사랑의 학교는 가정 형편이 어려워 학교에 가지 못하는 아이들을 위한 야학과 같은 곳입니다. 종일 식사를 하지 못하다가 와서 학교가 주는 간단한 식사로 끼니를 때우고 이곳에서 처음 글과 숫자를 배우는 아이들이 대부분입니다. 최드보라 선교사는 이 아이들을 위해 선물을 들고 방문했고 일단 1년간의 재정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계속적인 기도와 헌신으로 6개월 만에 아이들은 30명에서 60명으로 늘어났지만 천막으로 된 교실은 비가 오면 수업이 불가능했었습니다. 그러던 중 이 아이들을 위한 기도의 응답이 찾아왔고 재정이 채워져서 교실 증축과 벽 공사, 화장실과 주방 공사까지 진행되었습니다. 이제 아이들은 비가 와도 걱정 없이 공부에 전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최드보라 선교사는 이곳이 앞으로 주 5일제로 운영되는 비국의 대안학교로 자리 잡기를 꿈꾸고 있습니다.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자 사랑의 학교에서 또 다른 사역이 시작되었습니다. 바로 사랑의 집입니다. 부모를 잃거나 버림받은 아이들의 친척들이 부모를 잃은 어린이들을 교회에 맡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지난 5월 5명으로 시작된 사랑의 집은 불과 2달 만에 13명의 아이들을 위한 보금자리가 되었습니다. 최드보라 선교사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부모는 날 버렸지만 하나님은 결코 나를 떠나지 않으신다는 것을 아이들이 경험하고 상처가 회복되어 남을 돕는 아이들로 자라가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곳의 아이들이 공부 시기를 놓치지 않도록 한 아이당 연 100불의 학비를 지원해 줄 후원자들이 연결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나의 형편과 상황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사이즈의 사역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계속 이곳 아이들에게 나의 마음을 머물게 하십니다.
라고 최드보라 선교사는 고백합니다. 비국에서 많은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최드보라 선교사는 어떻게 이 길을 걷게 되었을까요? 1992년 필리핀 단기 선교에서 쓰레기 더미 위 아이들을 보며 복음을 전하는 삶을 꿈꿨지만 구체적인 부르심은 알지 못했습니다. 2000년에 떠난 비국 비전 여행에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놀라운 그림도 있었지만 한국에서의 사역으로 그 약속을 잊고 살았습니다. 13년 후인 2013년 단기 선교사로 비국에 왔을 때도 이곳은 잠시 머무는 곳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원더플 스토리 캠프 100회 감사 예배 때 한 선교사님이 던진 한마디가 마음에 계속 남아 그녀를 불편하게 했습니다.
사역에 대해 말한 사람이 사역을 책임지는 것이죠.
라는 말씀을 하신 선교사님의 강력한 한마디를 듣고 기도하던 중 하나님은 2000년에 보여주셨던 놀라운 그림과 고백을 다시 떠오르게 하셨고 그제서야 비국이 바로 하나님이 부르신 땅임을 확인하게 하셨습니다. 오랜 기간 왕성한 사역을 했던 최드보라 선교사에게도 어려움을 주는 일들이 있습니다.
현재 10년 넘게 살았지만 여러 개의 성조를 가진 비국의 언어는 여전히 어렵다고 이야기합니다. 언어 안에 담긴 그들만의 정서와 문화가 있는데 그것을 이해하지 못함으로 인한 판단의 오류는 그녀를 항상 힘들게 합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어갈수록 현지의 뜨거운 더위는 정말 견디기 힘겹다고 최드보라 선교사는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드보라 선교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그릇으로 준비되기 위해 오늘도 멈추지 않습니다. 최드보라 선교사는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기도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첫째, 어린이 사역 다음 단계인 교사 교육 프로그램 개발을 위해 함께할 동역자를 보내주시고 사역의 길이 열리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둘째, 사랑의 학교와 사랑의 집 사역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복음의 터전이 되며 아이들에게 재정 후원자가 연결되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셋째, 다음 사역을 위한 대학원 공부를 지혜와 체력으로 잘 감당하도록 그리고 한국에 계신 어머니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자신의 계획이 아닌 주님이 열어주시는 만큼 걸어가며 그분의 일하심의 작은 통로로 사용되기를 소망하는 최드보라 선교사. 그녀의 삶을 통해 비국의 다음 세대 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가 계속해서 쓰여지기를 함께 기도하며 응원하겠습니다. 재정의 후원을 원하신다면 더보기란에 The Unknown Mission 후원 계좌를 통해 후원하실 수 있습니다. The Unknown Mission은 알려지지 않은 선교사와 선교사역을 소개합니다. 선교사역에 함께 하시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온 열방에 이를 때까지 The Unknown Mission이 함께합니다.